안녕하세요. 유튜브랑 치지직에서 타로 전문 활동 중인 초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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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스트리머 타로 상담 신청 가이드 알려드리려고 왔어요. 신청을 주신 분들이 꽤 많았어요, 이번 시즌에. 요즘 생방송이나 어떤 유튜브 컨텐츠 고민이 많으신 분들한테 좀 해당이 되고요. 아니면 컨텐츠 할 거 없다, 아 하루라도 좋으니까 날먹하고 싶다, 매우 추천합니다. 그리고 저는 점을 보는 게 아니라 미래를 맞추는 게 아니라 그냥 고민 상담 하신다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신청을 해줬으면 좋겠고, 질문만 자세하면 다 봐드려요. 근데 건강이랑 시험 두 개는 안 봐드려요. 그거는 꼭 알고 계시길 바라고. 근데 신청 기준이 하나 있긴 해요. 방송을 꾸준히 육 개월 또는 팔로우 이천 이상이에요. 팔로우 이천 이상. 방송 중에 진행하는 타로 상담은 따로 비용을 받고 있지 않아요. 그냥 자유입니다. 아 재밌었다, 잘 놀다 갑니다 하면서 이렇게 후원하시면 어, 빵댕이 흔들고 있겠죠. 그리고 진행 과정은 그냥 별거 없어요. 그냥 연락 받고 일정 예약 잡히면 이제 질문 가이드 드리고, 진행 전날까지 질문을 받고 진행하는 날 제가 디스코드 화면으로 이 화면을 그대로 이제 보여드릴 거예요. 이제 처에서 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신청해 주셔도 괜찮으니까 어서 오세요.